홍자, 본명 박지민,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 울산에서 태어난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뛰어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홍자는 이천십이 년 본명 박지민으로 정규 일 집 앨범 왜 말을 못해, 울보야를 발매하며 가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 앨범에는 왜 말을 못해, 와, 울보야 같은 주목할 만한 곡들이 포함되어 있었고 그녀의 음악 경력에 첫 발을 내딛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성공에 이르기까지 그녀는 많은 어려움과 도전을 겪어야 했습니다. 초창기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그녀의 끈기와 열정은 결국 그녀를 성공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는 홍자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은 이천십구 년 티비 조선의 내일은 미스트롯에 참가하면서 찾아왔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으로 관객과 심사위원들을 매료시켰고 최종 삼 위를 차지하면서 대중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사랑 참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로 인해 홍자는 전국적으로 큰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홍자의 음악적 재능은 다양한 앨범과 오에스티 작업을 통해 빛을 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발매된 홍자시대 앨범과 이천십팔 년 발매된 컴백 홍자 앨범을 통해 그녀는 자신만의 음악 색깔을 확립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방송 이후 발매된 어떻게 살아 앨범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작품이었습니다. 이 앨범의 타이틀곡 어떻게 살아 는 장윤정의 히트곡들을 작곡한 임강현 작곡가와 함께 작업한 곡으로 홍자의 음악적 깊이를 잘 보여줍니다. 그녀의 재능은 단순히 가창력에 그치지 않고 노래에 대한 깊은 이해와 감정 전달 능력에서 빛을 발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깊이 있고 감미로우며 특히 트로트 장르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나타냅니다. 또한 홍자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발라드, 록 등 다양한 스타일의 곡들도 훌륭하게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홍자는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내일은 미스트롯, 브라더 시스터, 복면가왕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매력을 발산하며 팬층을 넓혀왔습니다. 또한 전국 투어 콘서트와 다양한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내일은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그녀의 무대를 직접 보기 위해 많은 팬들이 몰려들었고 이는 그녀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홍자는 이천십구 년 전라도 비하 발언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이후 사과문을 발표하고 팬들에게 진심 어린 반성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 사건은 그녀에게 큰 교훈이 되었으며 이후 더욱 신중한 발언과 행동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홍자는 이 사건을 통해 더욱 성장했고 이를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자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으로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겪으며 쌓아온 경험과 끊임없는 노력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과 활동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줄 것이라 믿습니다. 홍자는 계속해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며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의 곡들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